오늘은 여자 혼자 경남에서 경북 대구의 중고차 시장에 중고차를 사러 간 사연에 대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원래 쓰던 소형차가 갑자기 폐차하게 돼서 급하게 차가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뭐 새 차라는 선택지도 있었지만 고민하다가 이제 새 차인 뭐 모닝이나 아니면 새로 나오는 경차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이제 중고 모닝 스파크 중에 고민을 하다가 이제 중고 경차로 가기로 결정을 했고, 이제 괜찮은 매물이 있어서 대구로 갔습니다. 이제 색깔도 마음에 들고 또 뭐 관리도 잘 되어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실제로 차를 이제 사고 나서 이제 몰아보니까 끼끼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를 겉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운전을 해보니까 소리가 나서 그거를 이제 사장님한테 알리고 환불을 해달라 이렇게 하니까 사장님이 그러면 새 차를 사지 왜 여기를 오냐고 막 폭언을 하는 거예요. 뭐 꼴랑 돈 그거 뭐 몇백짜리 얼마 된다고 뭐 그런 거 사면서 새 차도 못 사는 주제에 뭐 이런 식으로 폭언을 하시더라고요. 같이 이제 시범 운행을 한 후에는 뭐 전문가를 데려오라고, 전문가를 데려오면 내가 환불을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으름장을 놓더라고요. 같이 이제 운행을 해보니까 일단 소리가 나서 그렇지 뭐 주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서 사서 들고 왔는데 찜찜한 마음은 여전히 있었어요. 그래서 뭐 두 군데에 차 점검을 받아봤는데 휠 실린더랑 소음기에 이상이 있었더라고요. 또 타이어도 교체할 때가 다 되어 있었고요. 그러니까 한 세 가지 정도가 문제가 있었던 거죠. 제대로 수리를 해놓지 않고 차를 판매를 한 거죠. 휠 실린더도 중요하고 소음기도 중요하고 바퀴 타이어도 중요한데 여러 가지 부분들이 다 되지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전부 다 수리를 하고 그리고 지금 열심히 차를 몰고 있습니다. 여자 혼자 중고차를 사러 가면 어떤 폭언을 듣고 어떤 일을 겪는지 그런 거를 꼭 한번 정말 대중에게 만인에게 알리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그런 곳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곳이거든요. 멀리서 몇 시간 차 타고 혼자 갔는데 그렇게 폭언을 듣고 끼끼 소리 나는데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실제로도 또 여러 군데 고장이 나서 제가 계속 고쳤고, 또 사실은 휠 실린더 소음기 말고도 또 고장이 또 더 있어서 또 더 고쳤었어요. 무조건 신차를 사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중고차를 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고장이 4가지 정도가 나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최소화해서 구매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장이 없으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은 당연히 신차를 구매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자 혼자 중고차 사러 가면 겪는 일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최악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